오늘 성경은 <clears throat> 이 마지막 보시면 돼요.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네가 나를 사랑하냐 세 번째 보시면 됩니다. 찬양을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학생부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아요. 이게 학생부 다니셨죠? 교회 다닐 때 권사님도. 그렇죠. 이게 다녀본 분들 알아요. 그 학생부 시절에 그때 80년대, 90년대 그때쯤 되면 항상 교회 모여고 막 찬양하고 갑자기 옛날 생각이 나요. 진짜. 곡도 옛날 곡이고. 희한해. 자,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21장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세 번째 가라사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가로되 주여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을 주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 양을 먹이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찬양을 이제 실컷 하고 나면 뭐가 달라질까요? <laughs> 찬양을 실컷 하고 났어요. 뭐가 달라질까요? 분명히 변화가 생겨요. 그죠? 왜냐하면 물론 이제 성경을 직설적으로 해석할 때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이사야 43장 말씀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리하려 함이라, 이런 것이 물론 하나님의 역사를 주셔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역사를 잘 몰랐을 때도 찬양하다 보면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하나님 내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말씀 순종하겠습니다 하다가 보면 역사를 만날 수도 있단 말이죠. 사실은 뭐가 분명히 변화가 있어요. 뭐 어떤 변화가 있을까? 말씀해 보세요. 경험담. <laughs> 즐거워진다. 네. 물론 그때 즐거움 주님이 주신 즐거움이죠. 오늘 새벽 말씀처럼. 나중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예배가 조금 더 달라질 겁니다. 지금 여기 또 맞게 하는 건데 성가대를 할 때 그렇게 예배를 드렸었어요. 막 찬양을 하다가 또 찬양단하고 찬양하다가 받은 은혜를 나누는데 놀랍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것들이. 그래서 그 모든 것을 물론 이제 잘 성경 말씀을 취합을 해요. 그래서 그거 놓고 같이 기도하고 찬양을 하게 되면 가장 먼저 듣게 되는 게 있어요. 내 영혼이에요. 그러니까 내 영혼이 기뻐하는 거예요. 내 영혼이 즐거워하고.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찬양에 보면 그거 있잖아요.
시편도 그 얘기 자주 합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면 이 영혼과 육신이 어떻게 되면 우리가 세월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몸은 썩어질 것이고 우리 영혼은 썩지 않을 몸을 입기 위해서 이제 부활을 향해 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찬양을 할 때 가장 내 영혼이 가장 먼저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도 찬양하라 내 영혼아. <clears throat> 한 번만 더 생각해보면 물론 그 찬양이 시편에 있는 말씀으로 이제 만든 것 같은데 시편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죠. 성경은 모든 게 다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참이고 진실입니다. 하나님 말씀. 우리가 그걸 전제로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맞아요. 근데 세월이 흘러보니까 이것이 체험하다 보니까 맞더란 말이에요, 결국은. 그래서 알게 된 게 뭔가 하니 이 말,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 삶에도 한번 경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야, 내 속에 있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았을 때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게 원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원래 모습이란 말이에요. 원래. 그래서 찬양을 실컷 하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동시에 내 영혼도 기뻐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에, 내 영혼이 기뻐할 때에, 그때는 빛과 어둠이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어둠은 물러가게 된다, 편하게 되는 것이며, 다윗이 참 수금을 켤 때에 사울에 들려던 악신도 떠나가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간단해요. 괴성을 질러서 나가라 나가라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 어둠이 물러가더라, 이거예요. 그 찬양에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찬양 사역자 가운데 이정림 집사님이 했던 그 고백이 있습니다. 참 본인이 부르는 이 찬양은 세상 노래에 비해서 때로는 보잘것없이 보이고 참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여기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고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찬양을 통해서 일을 이루시고, 이 찬양은 놀라운 힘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찬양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찬양은 우리의 선택이 아닌 거죠. 마땅히 해야 될 바며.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은혜의 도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할 때 가장 첫 번째, 우리 영혼이 기뻐한다는 겁니다. 내 영혼이 살아나요. 놀랍게도 죽어있던 내 영혼이 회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찬양할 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찬양은 기억할 거, 하나님이 받으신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높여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두 가지, 찬송과 기도를 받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된단 말이에요. 그 다음부터 말씀으로 축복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때도 말씀을 사모하는 이유가 여기 있었던 겁니다. 온전한 예배는 하나님을 높여드려야 돼, 사실은. 높여드리고 내 속에는 모든 것들이 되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찬양을 시큰하고 났을 때 너무 어떻게 표현하면 너무 맑아요. 너무 상쾌하고, 아, 이게 원래 내 모습이었구나 알게 되는 거예요. 그게 참 신기하게 어떤 분이 그러면 안 돼, 이 사람은. 걔 누구랑 말하면 안 돼, 지금 어차피 이게 동시에 배가 좀 틀어놨기 때문에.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두 분 안 보이고 저밖에 안 보여요. 소리도 이거밖에 안 들려요. 다 조정해놓고 절대 안 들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한테 다 하면 돼. 이게 어떻게 된 거 아니? 계속 힘들면 가요를 듣는 거야. 또 있다 보면 뭐 있잖아요. 7080. 내가 땡땡 차량을 탔는데 이분 즐겨 들었 또. <laughs> 즐겨 들어, 즐겨. 근데 물어봤어요. 땡땡님. <laughs> 아, 이거 들어도 괜찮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뭐 어때? 뭐 어때? 뭐 어때? 잘 뭐 어때? 그런데 겉을 몰라요. 뭐죠? 영혼이 기뻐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어요. 아까 새벽에 말씀드렸죠? 세상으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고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기쁨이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기쁨을 누리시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뭐예요? 그분이 헷갈린다고 자꾸. 뭐 어때? 이 말이 뭔가 하니? 왜 그럴까요? 아버지에게 주신 기쁨을 알았더라면 그렇게 했을까? 그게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상으로 또 온 곳이 있어도 내 영혼이 힘든 걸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진짜 기쁨을 알면 벌써 영혼이 반응을 해요. 아, 이건 아닌데. 저는 이단 사역하다 그거 알았습니다. 은혜 받으신 분들이 이단에 잘 안 넘어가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말은 맞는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laughs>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안 된다 이거. 분명히 말은 맞는 것 같은데 영혼이 안 받아들인데, 아, 뭔가 아닌 것 같다고. 뭔가 아닌 것 같다고. 그거예요. 우리가 찬양을 많이 하고 은혜를 받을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은혜를 많이 받으면 은혜가 아닌 게 느껴져요 벌써. 아, 이거 뭔가 아닌 것 같은데 왜? 내 속에 있는 성령이 도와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분별을 할 줄 안다고 돼 있는 거죠. 벌써 눈치챕니다. 그래서 첫째, 찬양할 때 뭐가 가장 반응이 있습니까? 뭐가 제일 먼저 변화가 뭡니까? 할 때 내 영혼이 들어요. 내가 찬양하면 내 영혼이 가장 먼저 듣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찬양할 때 내 영혼이 산다는 거. 그걸 알고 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시편에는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하나님을 찬양. 그래도 그 말이 있게 된 겁니다. 우리 영혼을 기뻐하는 일을 많이 하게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그 영혼의 양식, 영혼의 호흡을 기도가 표현하듯이 영혼을 살리는 게 그거죠.
첫째가 지금 둘째도 있겠죠. <laughs> 그 둘째, 셋째 다 하면 길어요. 예. 여자는 내 영혼이 기뻐하며 둘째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찬양할 때 내 영혼이 기뻐하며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이루어지고 있구나 달리 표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뻐하실 일이요. 그리고 셋째가 뭔가 내 영혼이 기뻐하고 하나님의 영혼이 기뻐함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놀랍게도 오늘 새벽 말씀 기억나시죠? 평안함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세 번째가 뭐죠? 기억 못해도 감사합니다. 제가 말씀할 기회를 주셔서 <laughs> 영혼의 소원의 항구로 들어간다. 소원의 항구로 들어간다. 원래 기억 못하는 게 당연한 거야. 그래 제가 말할 거 아니에요. <laughs> 조금 깜빡깜빡하죠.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저도 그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샘물교 설교하다가 내가 했던 거 다시 하나 봐라. 이렇게 마음을 굳게 먹고 왔는데 권사님 덕분에 깨졌습니다. 했던 거 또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했던 거 또 해야 되는데 했던 거 또 해도 자유를 얻었어요. 그 다음에 했던 거 또 하는 겁니다. 저는 한 번 말하면 다 기억할 줄 알았어요. 진짜 정말 한 번 말하면 다 기억하겠지. 그리고 두려워갖고 한 번 말하면 다시 말하지 않으라 그랬는데 1년 지나고 보니까 다 기억 못하다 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기억 못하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기억 못해줘서 감사합니다. <laughs> 자, 걱정하지 마세요. 아, 기억 못한 것도 하나님 은혜구나. 자, 우리 영혼이 잠깐만 뭐라 그랬나? 잠깐, 우리 영혼이 평안하면 우리 영혼이 즐거워하게 되고 즐거움으로 인도하고 이 즐거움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멈추지 않고 우리에게 소원을 주신다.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주신다. 그 말이에요. 찬양을 하게 되면 정리. 내 영혼이 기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여기도 멈추지 아니하고 우리가 뭘 소원할지를 하나님께서 주신다. 이거더라고요. 보니까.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첫 스타트가 뭐예요? 쭉 찍고 나가면 <laughs> 찬양하라 내 영혼아. 결국은. 찬양할 때 내 영혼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내 마음의 소원이 무언지를 알게 한다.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소원을 부어주시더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놀랍게도. 그래서 은혜를 제대로 받아버리면 이 사람들이 뭘 해야 될지 가만 안 있습니다. 아, 오늘 설교 이걸로 마쳐야겠다. 아무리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잘 보세요. 은혜 받은 사람은 가만히 안 있죠. 아, 진짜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소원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사람이 움직인다면 이상하게 움직여요. 자세히 보세요. 그렇지 않습니까? 은혜를 제대로 받은 사람이 안 움직인다. 그건 그 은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은혜를 제대로 받으면 이 사람이 움직여요. 자꾸. 뭘 해야 될지 눈에 보인다니까요. 그 마음의 소원을 주시고 행하게 반드시 또 해야 돼. 안 하면 뭐 몸이 근질근질 거리던데. 나 하도 많은 일을 하고 나보고 목사님들이 일 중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일 중독이 아니고 해야 될 일이 보인 거예요. 사실은. 이렇게 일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 같아갖고. 정말이라니까요. 일 중독과 사명은 다른 거 아닌가? 그냥 일 중독은요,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근데 사명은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게 이걸 하라고 마음의 소원을 주신 거 그래서 하는 거예요. 막 제가 지금 일하는 것도 이렇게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계속 그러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이 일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구나. 그래서 일하는 거 지금 계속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마음에 그게 있어. 이 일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 그것 때문에 한 거예요. 이 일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 이 일하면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그게 있는데 어떻게? 권사님 집사 안 그러세요? 두 분도 그러시잖아요. 은혜 받을 때 그 생각 안 됩니까? 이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구나. 그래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내 의견은 두 번째 문제지, 그죠? 딱 하나요. 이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구나. 그것 때문에 하시는 거 아닌가? 그게 은혜 받은 자의 특징이라고 사실은. 그래서 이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구나. 그래서 그 마음의 소원이 되고 또 하려고 또 애를 써요. 그냥 끝까지 하지 않습니까? 끝까지 하는 거 말잖아요. 결국 또. 이게 내 힘이 아니에요. 보니까 내 힘이 이미 어떤 데는 바닥에 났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잖아요. 끝까지. 그럼 자기 자신도 놀랍죠. 아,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지? 해요 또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 그날 또 하더라니까요. 저도 그랬어요. 이게. 그게 놀랍게도 은혜 받을 때 증상이에요. 그러니까 은혜가 떨어지니까 어떻게 하죠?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 영혼에 은혜가 떨어지니까 다 귀찮아. 근데 은혜 받아보세요. 진짜 피곤하도 일을 하더라고요. 보니까. 오늘 이제 정리되시죠? 영혼이 기뻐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하나님께서 그를 그냥 내비두지 아니하시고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신다. 그거 보여요. <clears throat> 보여요. 진짜. 그걸 다른 말로 사명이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일을 하라라고 명해 주시며 그때 내가 그걸 들었을 때 나도 내 몸이 못 견딜 정도로 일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신기하게도. 그래서 은혜 받은 자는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을 많이 해서 기쁜 게 아니고 은혜 받아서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사실은. 속으로 아멘 해주라 믿고. <laughs> 에이, 아니, 괜찮아요. 뭐 경상도, 충청도, 강원도 다 모아놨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세 개 지역이 모여서 평안합니다. 좀 반응이 없어도 괜찮아요. 저 혼자 아멘 하면 돼요. 그냥. <laughs> 믿어요. 속으로 맞는 건 아멘 했으리라 믿고. 자, 여기까지 하겠다. 오늘 그 말씀은 그거 있었어요. 이거긴 한데 찬양을 하다 보니까 시편 말씀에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그런데 아니, 제가 이래요. 이렇게 성경 펴놓고 다른 성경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146편.
146편 1절 <clears throat> 2절 읽겠습니다. 시편 146편 1절 2절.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그렇습니다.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도 우리 선대 신앙인들도 힘들 때마다 찬양하면서 많이 위로받았습니다. 그 찬양이 그분들을 살렸고 다시 힘을 내게 됐죠. 오늘은 저도 찬양하니까 회복이 돼요. 막 힘이 나요. 신기해. 찬양 같이 해서 감사하고 우리가 <laughs> 서로 맞춰가는 거니까 좀 기다려보세요. <laughs> 많이 달라졌어. 생기가 돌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충청도, 경상도, 강원도 뭐 있어서 지역을 초월하면서 찬양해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날을 기약하면서 오늘 결론은 그겁니다. 응? 찬양은 나도 기쁘고 하나님도 기쁘시고 우리에게 새 소원을 주신다는 거. 찬양이 내 평생에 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며 또 말씀을 보며 우리가 찬양해야 될 이 이유와 소망을 갖게 하시니 주여 이 찬송이 나의 평생에 우리 평생에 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이런